안녕하세요. 이공이공 학생주도성 포럼 이 회차 포럼 열기를 맡은 어, 전보혜라고 합니다. 저는 가톨릭 관동대학교 지리교육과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어, 저희는 어, 학생 주도성으로 여는 미래교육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 지난주에 일 회차 포럼을 진행하였었고요. 그 일 회차 포럼에서 여러 다양한 어, 패널들과 또 기조 강연이 있었습니다. 학생 주도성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 민주시민교육과 또 미래교육과 연결하기도 하고요. 또 학교 현장에서는 환경에서는 어떤 교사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저희가 같이 고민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어, 패널 토의를 하고 어, 질문과 응답을 한 다음에 저희가 아, 잠시지만 소분과로 이동해서 음, 줌에서 아마 분과에서 선생님들이 같이 모이셔서 회의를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음, 짧은 시간이지만 그 패널 토의에서 들었던 내용들, 평소에 생각했던 선생님들의 고민들을 잠시 동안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마 일주일 내내 그때 나눴던, 어, 질문들 또 키워드들이 머릿속에 맴돌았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laughs> 저도 마찬가지로 지난 한 주 동안 내내, 어, 여러 가지 학생 주도성, 공동 주도성, 그러면, 어, 뭐 권력을 이양하는 건가? 뭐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고민들을 이어서, 어, 학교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포럼에서는, 어, 교과, 비교과, blended 학습에서의 학생 주도성을 어떻게, 어, 발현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두 번째 이 회차 포럼을 여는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지난 시간에 저희가 학생 주도성의 의미에 대해서, 어, 같이 생각을 해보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 회차에서 분과회의에서 떠올랐던 여러 가지 주제들을 같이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회차 분과 사례 발표를, 어, 여는 마중물 역할로 저도 평소에 고민하고 있는 학생 주도성에 어, 어떻게 발현할 수 있는지를 비교과 프로그램에서 적용했던 사례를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첫 번째, 어, 훈훈한 장면들이 있었는데요. 학생들 첫 번째, 어, 아주 훈훈한 장면이 있었는데요. 학생들이 서로, 어, 주거니 받거니 의견을 나누면서 자기가 생각하는 학생 주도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옆에, 어, 유튜브 댓글창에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왔었는데요. 어, 거기에서 선생님들께서는 뭐 학생 목소리로 포럼이 시작되니까 의미가 남다르다.
또 학생이 아주 발언이 <laughs> 수준급이었던 기억이 납니다. 네, 그리고 또 어떤 선생님께서는 학교가 학생에게 어떤 역할을 해주어야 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서로 던지고 대답하는 과정에서 뭔가 음, 소름이 돋을 정도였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이렇게 뛰어난 학생들도 있지만 또 우리가 어, 만나는 학교 현장에서 여러 학생들은 또 좀 다르지 않나라는 고민도 아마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 학생 주도성의 의미에 대해서 왜 갑자기 학생 주도성이냐라고 어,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그 어떤 때보다도 불확실해진 어, 미래 사회, 어, 이런 환경 속에서 학교는 어떤 인재를 길러내야 되나, 학교 교육은 어떤 길로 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어, 여러 논의들이 진행되고 있고, 어, 학생 주도성은 현재를 능동적으로 바라보고 미래를 새롭게 구성해가는 능력과 어, 그런 기회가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학생 주도성이다 라고 하는 개념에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주도성이란 뭐 남이 이 시키는 대로 어, 수용하고 그런 수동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이해하고 스스로 책임 있는 결정과 선택을 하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학생 주도성은 어, 그래서 어, 레드베터 같은 학자는 어, 이런 몇 가지 어, 구성 요소들, 개념들을 이야기하였는데요. 학생 스스로 목적의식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학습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고 어, 반성적 사고로 선택지를 결정하고 자기의 선택에 대해서 스스로 책임지는 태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또 이어서 패널 회의, 패널 토의에서 말씀해 주셨던 조윤정 박사님께서는 어, 이런 슬라이드를 또 제시하시기도 하셨어요. 어, 개인화의 어, 환경, 학습 환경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가 그런 단계를 제시하면서 교사 중심 교육에서, 전통적인 교사 중심 교육에서 이제 학습자 중심 교육으로 나아가고 있고 더 한 단계 나아가서 학습자 주도 학습으로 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어, 들었었는데요. 그때 많은 선생님들이 어, 이제 나는 겨우 학습자 주도, 학습자 중심 학습 정도로 가고 나아가고자 하고 있는데 또 학습자 주도 학습은 어떤 거지? 패러다임의 전환인가? 어, 뭐 그 중에 하나인 건가? 라고 아마 고민들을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아, 학습 주도성의 의미를, 네, 학습자, 아, 학생 주도성의 의미에 대해서 어, 몇 가지 그래서 오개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먼저 명확하게 정리하고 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교사나 지역사회의 도움과 지원 없이 고립적으로 그리고 배타적으로 학습하는 거냐, 그렇지 않다는 것을 저희가 다시 한번 어, 되뇌었고요. 어, 공동주도성, 협력주도성이라고 하는 co-agency 내 어, 학생과 교사 그리고 동료 학생들, 학부모가 어, 상호 협력하고 지원하는 그런, 강, 그런 것들이 강조되는 개념이다라고 어, 우리가 학생 주도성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잘못된 개념을 수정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학생이 그러면 원하는 것만 학생의 관심과 흥미만으로 하는 것인가? 그렇지 않고 어, 이런 개인적인 또는 사적인 만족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차원에서 참여하고 행동하는 것을 어, 중요한 핵심 요소로 간주하고 있다라는 그런 개념이라는 것을 다시 되뇌이면서 우리가 민주시민 교육과 또는 어, 지금 청소년을 시민으로 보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보는 어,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이 일회적으로 행동하거나 어, 그런 결과만을 강조하는 개념이 아니라 성찰하고 또 예견하고 행동하고 이런 순차적이고 순환적인 학습 과정이라는 것을 저희가 한 번 더 어, 어, 되뇌이게 되는 중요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어, 예, 지난 시간에 저희가 오이시디 Learning Compass 학습 음, 나침반이라고 하는 개념을 어, 아마 선생님들께서 여러 매체에서 보시기도 하셨고 처음 보신 분도 아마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저는 어, 지리교육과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어, 스케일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어, 스케일이라고 하면 어, 로컬, 어, 지역, 그리고 좀 더 넓은 지역, 국가라든지 네, 지방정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세계라고 하는 여러 스케일로 어, zoom in해서 보기도 하고 줌 아웃해서 확장해서 보기도 하는 그런 어, 방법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연구하는 역사학자가 어, 시간의 스케일 바를 과거와 현재로 이동하듯이 저는 어, 현미경으로 들여다보기도 하고 망원경으로 보기도 하고, 그래서 장소를 어, 여러 가지 측면에서 다양한 측면에서 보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이 오이시디 Learning Compass를 zoom in해서 보게 되면 아마 선생님들이 지금 보고 계신 이 학생 주도성 개념이 생각이 나실 겁니다. 이 학생이 지금 들고 있는 게 나침반이거든요. 그래서 이 학생이 학생 주도성이라고 하는 개념을 어 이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그런 그림인 거죠. 그런데 조금만 줌 아웃해서 우리가 스케일을 조금만 바꿔보면 어, 무엇이 보, 보이냐 하면 어, co-agency, 어, 공동주도성이 보입니다. 그래서 어, 동료와 교사 그리고 학부모, 어, 그리고 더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지역사회입니다.
이 학생이 지금 발 딛고 있는 그 지역사회에서 어떻게 공동주도성을 어, 만들어 갈 것인가 라는 개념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고요. 좀 더 어, 확대해 보면 이제 무엇이 보이냐면 지역사회가 보이죠. 그리고 목표가 보입니다. 웰빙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웰빙 이공삼공. 어, 우리가 모두 잘 살자, 좋은, 모두가 행복하게 복지로 나아가자라고 하는 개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줌인해서 학생의 주도성도 봐야 되겠지만 좀 더 넓혀 봐서 어, 넓게 봐서 네, 우리가 같이 하자, 같이 하는 공동 주도성의 개념, 어디에서? 지역사회에서. 그리고 무엇을 바라보냐, 목표가 결국은 웰빙이라는 것을 한 번 더 어, 생각해 보면 이 오이시디 Learning Compass가 다시 더 아, 와닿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한번 설명해 보았습니다. 아, 네. 그런데 우리가 교실에서 만난 학생들은 어, 이런데 이 학생들을 어떻게 학생 주도성을 우리가 어, 기대할 수 있지? 기초학, 기초적인 학력이나 동기나 흥미가 없는 학생들을 어떻게 우리는 학생 주도성이라고 하는 개념에서 묶어내지? 교실에서는 어떻게 할까? 비교과에서는 어떻게 할까? 음, 등등의 선생님들의 고민이 깊으실 대목이라고 생각됩니다. 어, 그런 고민들을 하시면서 아마 선생님들은 일 차 분과회의에서 떠오르는 주제들을 이렇게 어, 한번 살펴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다 같이 모여서 분과회의를 하면 좋겠지만 어, 이런 온라인에서 한번 어, 회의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협력하는 어, 그런 과정에서 선생님들이 떠오르는 주제들에 아마 새로운 다른 색깔의 어, 포스트잇을 붙이는 느낌으로 하셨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 마치 전지에다가 포스트잇을 붙이면서 자신의 의견들 유목화하기도 하고 다른 색깔 포스트잇을 붙이기도 하고 또 좋은 의견에는 하트를 눌러주면서 저희가 어, 떠오르는 주제들을 같이 나누어 보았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진행한 회의에서 떠오르는 일 분과에서부터 구 분과까지의 어, 이야기들을 조금 모집해서 좀 선생님들의 의견들을 유목화해 보았습니다. 어, 선생님들이 주로 많이 어, 제시한 또 떠오르는 주제들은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학생 주도성과 음, 학생 선택권 어떻게 차이가 날까? 그리고 교육의 주체로서 교사의 주도성은 어떤 것인가? 그리고 이 둘의 긴장관계는 무엇인가? 그리고 학생 주도성을 기반으로 한 수업의 성공 사례는 뭘까? Blended 환경에서 학생 주도성의 성공 사례는 무엇일까? 가능할까? 어, 부작용은 없을까? 등등의 의견들도 나왔었고요. 그, 그리고 어, 학생 주도성의 장애물은 무엇일까? 교사, 뭐 학생의 개인의 흥미, 또 학교의 어, 분위기, 교육의 구조, 이런 등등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왔었고요. 어, 주도성 교육의, 주도성 교육에서 주도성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 임파워먼트인가? 권한의 위임인가? 어, 그리고 얼마만큼 주는 것인가? 또는 학생의 것인데 교사가 마치 주는 것처럼 수혜의 대상으로 생각하진 않는가? 이런 진지한 고민들도 있었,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학생 주도성과 민주시민 교육은 어떤 관련이 있나? 어, 그리고 행위 주체성, 배움의 주체로서의 학생을 어떻게 인정하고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아, 그리고 제도적인 뒷받침은, 그리고 현행 교육과정 속에서 구현이 가능한가? 각 교육 주체의 역할은 무엇일까? 학생, 교사, 학교, 사회, 교육부 등등과 같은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저의 눈길을 끈 것은 삶과의 연계입니다. 어, 학생 주도성은 교실에서만 다루어지는 내용이 아니라 어, 교실의 담장을 넘는, 그리고 학생의 삶과 연계된 것이라는 그런 진지한 고민들이 있었던 어, 그런 분과 토의도 있었습니다. 아, 다음으로 어, 보여드리는 이 슬라이드에서 잠깐 나눠보려고 하는 것은요. 네, 어, 오래된 미래인가 학생 주도성이라고 하는 개념은 김연아나 어, 봉준호 감독, 그리고 손흥민 선수, 비티에스, 페이커, 어, 유명한 프로게이머인데요. 어, 중국 사람들이 인정하는 어, 반도, <laughs> 우리나라죠. 아, 우리나라에 오 대 보물이 있다고 합니다. 뭐 남대, 아, 숭례문도 아니고요. 네, 어, 바로 이 다섯 개의 보물이 어, 김연아, 봉준호, 손흥민, 비티에스, 페이커라고 하는데요. 이들이 다닌 학교는 있어도 이들을 길러낸 학교는 없었다. 이런 어, 이렇게 신문 기사가 굉장히 좀 어, 다르게 와닿는 그런 어, 대목이기도 하고요. 또 중요한 키워드들을 나열한 이런 정책이 실제 현장을 바꾸는가, 바꿔왔나 이런 고민들도 있었고, 또 이런 톱다운 방식이 되면 결국은 교육은 사라지고 뭐 이런저런 사업만 남는다라고 하는 어, 걱정 또 고민들도 어, 여러분들의 분과 회의에서 아, 같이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아, 마치는 어, 마지막으로 저는 어, 이 회차 분과 사례 발표를 이제 열면서 마중물로 선생님들께 저의 사례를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어, 제가 좀 좋아하는 문구인데요. 한 아이가 제대로 자라려면 온 마을이 필요합니다 라고 하는 문구입니다. 그래서 저는 평소에 교실의 담장을 넘어 마을로 라고 하는 것이 제가 음, 지금까지 연구해온 여러 가지 지역사회 중심 어, 프로젝트 학습, 또, 어, 또 음, 환경교육, 진로교육, 창의적 체험활동 교육 이런 것들을 어, 지금까지 여러 학교에서 진행하고 프로젝트를 진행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 이 논문은 최근에 제가 어, 어, 낸 논문인데요. 드론을 활용해서 학생들이 커뮤니티 맵, 우리 동네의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하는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이 시민성과 사회 참여 역량이 정말 변화되었나, 변화되었다면 어떤 측면에서 변화가 되었을까, 뭐 별 효과가 없었나 <laughs> 라는 그런 어, 질문을 가지고 어, 학생들과 동해의 논골담길을 답사하면서 어, 그 지역의 창의적 체험 활동으로 어, 논문을 어, 투고하게 되었고요. 어, 그 논문을 제가 사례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동해 논골담길인데요. 어, 워낙 커다란 어항이었던 이 동해 논골담길이 어, 이제 어, 어, 어획량도 줄어들게 되고 뭐 그동안의 사회 변화와 더불어서 쇠락해 가고 있는 이 논골담길이라고 하는 어, 지역이 도시 재생사업으로 선정이 되면서 어, 그 각각의 가정들을 어, 사회 사업 주체인 어, 음, 시와 그리고 또 동해문화원 그리고 주민들이 만든 어, 협동조합이 함께 어, 그냥 똑같은 그림이 아니라 그 동네의 각각의 사람들의 어, 생활을 담는 스토리텔링을 담아서 그림을 그려, 그려보자 해서 이렇게 또 논골담길 담화마을이라고 하는 도시재생사업의 그런 지역입니다. 네, 이것은 학생들이 그린 어, 동해 논골담길 조사 지도입니다. 어, 단순해 보이는 이 지도를 학생들은 거의 어, 십 주차 어, 스물네 시간, 이십사 차 시에 걸쳐서 이런 활동을 진행하였는데요. 어, 논골담길을 방문하고 논골담길에 가서 드론으로 촬영한 어, 지금 현재의 어, 지도 위에다가 학생들이 어, 쓰레기통의 위치는 어딘가, 휴게실이 어디 있나, 화장실은 위치가 어디고, 혹시 폐가는 없나, 뭐 이런 것들을 지도에다가 어, 방, 어, 학생들이 그려보면서 이 논골담길에 어, 화장실이 한 군데밖에 없구나, 그리고 쓰레기통이 하나밖에 없구나, 어, 왜 그럴까? 이렇게 학생들이 조사하면서 또 폐가인 지역들 주변에 어, 조사를 하기도 하고 하면서 학생들이 이 조사한 결과를 동해시 어, 문화과에, 문화관광과에 가서 제의를 하기도 하고, 또 학생들이 지역 축제에 가서 부스를 만들어서 어, 논골담길을 알리고 논골담길이 어떻게 하면 더 어, 잘 발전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지역 주민과 관광객이 모두 행복한 어, 관광지로서 논골담길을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에 대해서 어, 학생들이 팜플렛을 만들어서 어, 나눠주기도 하는 그런 활동들을 진행하기도 하였습니다.
네. 어, 이 논문에서 학생의 사회 참여 역량의 구성 요소를 저는 개인 시민성, 공동체 시민성, 세계 시민성으로 나누고 그 안에 세부 역량과 수행 변인을 어, 나누어서 학생들에게 어, 사전 사후 어, 질문을 해서 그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를 어, 분석하였습니다. 이것은 전체 프로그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십 주차에 걸쳐서 스물네 시간에 걸, 걸쳐서 이십사 차시에 걸려, 거쳐서 이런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어, 학생들은 어, 이 드론에 대해서나 혹시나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강의를 듣기도 하고 야외 조사 활동을 하기도 하고 관광객을 대상으로 해서 설문지도 돌리고 상인 대상으로 인터뷰, 또 지역 공동체 대표를 만나서 면담을 하기도 하고 동해시청에 어, 관광과에 가서 면담을 진행하기도 하였습니다. 어, 이런 활동들을 하면서 학생들은 자기가 원하는 각각 네 가지 소주제로 나눠서 어, 주제를 연구하게 되었고 그 바탕으로 해서 논문을 작성하는 그런 활동들을 진행하였습니다. 아, 그래서 아, 비교군과 대조군으로, 아, 실험군으로 나눠서 어, 연구한 결과 학생들의 개인 시민성, 그리고 공동체 시민성, 그리고 사회 참, 참여 역량이 어, 의미 있게 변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향상 또는 아, 그리고 어, 각각의 어, 세부 영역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학생들의 개인 시민성에서는 어, 권리와 책임의식, 민주적 절차와 의식, 그리고 사회, 정치적, 사회적 관심이 매우 높게 향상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학생들은 정치 효능감에서 커다란 차이를 보이지 않았는데 어, 다른 연구에서도 학생들의 정치 효능감을 어, 의미 있게 변화하기는 어, 쉽지 않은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연구자들이 어, 정치적 효능감을 어떻게 높일 것인가에 대한 후속 연구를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공동체 시민성에서 어, 유의미하게 향상된 것은 시민활동의 중요성에 대한 반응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세계 시민성은 커다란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 그래서 세계 시민성을 더 높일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볼 어, 예정입니다. 학생들의 어, 의견들을 살펴본 결과 어, 이번 이런 연구를 통해서 학생들은 그냥 뭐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이었지만 뭐 별로 관심이 없었고 가보지 않았던 지역이었는데 거기를 매주 친구들이랑 방문해서 가가호호 지역 주민들을 어, 면담을 하고 또 주민들에게 관광지이기 때문에 불편한 점은 없는지, 또 어떻게 하면 여기가 지속 가능하게 어, 관광지로 유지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하고 진지하게 고민하는 그런 모습들이 매우 어, 인상적이었습니다. 또한 학생들은 어, 이 논골담길 지역에 대한 어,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면서 어, 자기가 스스로 어, 봉사활동에 참여한다든지 겨울 방학을 이용해서 어, 이 논골담길 지역의 겨울에는 항상 연탄 배달, 연탄을 나누는 그런 봉사활동을 하는데 이 프로젝트가 끝난 다음에 학생들이 그렇게 어, 자원해서 봉사활동을 하였다, 또는 지역 축제에 나가서 부스를 운행했다, 어, 운영하였다, 이런 어, 이, 이야기들을 듣게 되면서 학생들이 정말 지역에 우리가 땅 발 딛고 있는 이 땅에 지역에 지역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어, 단순히 통계적으로 의미 있었다라는 것을 좀 더 뛰어넘어서 학생들의 그런 주도성, 학생들의 어, 변화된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학생들은 논골담길을 더 음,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될지, 어, 또 이런 미관상에 훼손하는 그런 폐가를 어떻게 어, 바꾸면 좋을지, 또 그 공간에 부족한 휴게 공간이나 화장실을 어떻게 변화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관광과에 직접 어, 학생들이 의견을 내기도 하고 그런 활동들을 하였다고 자기들이 이제 쓴 작성한 보고서에 그렇게 내용을 기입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이것은 학생들이 제작한 어, 네 개의 보고서, 어, 보고서를 만들고 난 다음에 학생들이 그린 마인드맵인데요. 어, 학생들은 드론 매핑이라고 하는 주제에 대해서 쓰기도 하고 도시재생사업, 그리고 논골담길에 대한 관광객들의 행태, 그 다음에 지역경제 공동체라고 하는 네 가지 토픽을 어, 팀별로 정해서 다섯 명이 한 팀이 돼서 이렇게 어, 보고서를 작성해서 어, 그 학교에서 주최하는 보고서 대회에 어, 출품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이것은 학생들이 만든 논골담길에 대한 네트워크 view인데요. 학생들은 논골담길을 통해서 단순히 우리 논골, 우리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그냥 관광지다라고 하는 정도에서 벗어나서 그, 그 지역을 어, 새롭게 바라보게 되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학생들은 논골담길은 하면 떠오르는 게 이제는 무엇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학생들은 어, 우산이다라고 하는 의견이 있었어요. 그 의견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어, 비가 오는 날 우산을 가지고 오지 않았을 때 엄마가 우산을 가지고 학교 앞으로 와줬을 때 그런 느낌처럼 논골담길이 이제 나에게는 우산과 같은 그런 존재가 됐다. 어, 이제 나에게 어떤 의미 있는 공간으로 대, 어, 다가오게 됐다라는 뜻으로 읽혔고요. 그 학생들은 어, 그래서 논골담길을 이제는 어, 지역의 하나의 그냥 명소 정도로가 아니라 자기가 지역사회 속으로 들어가는 경험을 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 연구를 통해서 지역사회를, 지역사회를 바탕으로 한 어, project based learning 피비엘을 어, 더 학교에서 또 학교의 담장을 넘어서 어, 마을로 나아가는 그런 수업을 하는 것, 그런 어, 활동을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라고 제안해 봅니다. 음. 아, 이번에 제가 어, 이 포럼을 준비하면서 읽게 된 어, 책 중에 로컬의 미래, 어, 헬레나와의 대화라고 하는 책과 로컬이 미래다라고 하는 그런 책을 발견하게 되었고 지금 재미있게 읽고 있습니다. 어, 지역의 시민을 키우는 풀뿌리 지역 교육이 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어, 이 책은 말, 말하고 있는데요. 어, 결국은 이런 학생 주도성이 발현되는 지역사회, 어, 로컬로 들어갈 수 있도록 마을이 함께 키우는 그런 교육이 되어야 되는 것이 어떤 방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지금 아주 긴장감 속에 있, 있는 두 개의 개념, 시민됨으로써 becoming 청소년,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시민, 현재 시민으로서 학생들을 바라, 청소년을 바라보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는 어, 학생을 또는 청소년을 바라볼 때 어, 이제 너가 커서 시민이 되어가고 있는 과정이다 어, 라고만 얘기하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현재 어, 시, 이미 시민인 청소년을 바라보고 그들에게 어, 목소리를 주고 그 목소리를 듣고 어, 권한을 부여하고 또 책임을 지게 하는 어, 그런 책임감 있는 시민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필요한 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번 학생주도 포럼, 학생주도성 포럼의 중요한 주제가 어, 구석에 저기 있는데요. 무엇이냐면 학생 중심을 넘어 학생 주도로, 그리고 현재 민주시민을 키우다라고 하는 키워드인데요. 어, 이 키워드를 포럼을 준비하는 강사 선생님들과 함께 고민하면서 투표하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우리가 이제 학생 중심을 넘어서 학생 주도로 나아가고 또 결국은 어, 민주시민으로, 현재 민주시민으로 키우는 그런 과정 속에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그레타 툰베리라고 하는 어, 십 대, 무서운 십 대라고 하기도 하고, 어, 이 학생이 어, 결국은 이렇게 음, 수업을 거부하고 학교에 가지 않고 미래를 위한 금요일이라고 해서 어, 이 혼자 일 인 시위를 하게 되면서 유명하게 되었죠. 그래서 어, 이런 학생들은 스웨덴에만 있는가? 아, 그렇지 않습니다. 어, 기후변화 대학 갈 때까지 기다릴 수 없어요. 기후변화 막기 위해 청소년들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작년에 어, 기후를 위한 결석 시위라고 해서 어, 그, 음, 네, 작년 이천십구 년 어, 구월 이십칠일로 기억하는데 그때 학생들이 나와서 이렇게 어, 어, 시위를 하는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학교를 가지 않고 어, 그때 한 학생 인터뷰가 굉장히 눈에 띄었습니다. 만약 스펙 때문이라면 저는 이 시위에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 시선으로 저희를 보는 사람들은 저희가 하는 일, 그 일의 의미를 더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라고 어, 학생들에게 대학 가고 나면 해라. 어른 돼서 해도 늦지 않다라는 말을 많이 듣는다고 합니다. 이 학생은 하지만 만약 제가 대학에 가고 취업을 하면 이미 제 미래는 사라져 있을 거다. 어, 그만큼 어, 미래 세대는 지금 청소년들은 어, 기후변화를 자기의 일로 실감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학생들 자기의 어, 자, 학생 주도성을 정말 신장할 수 있는 어, 그런 기회로 이런 음, 또 그런 발현된 모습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선생님들은 오늘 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어, 이렇게 각 학교급별로 어, 교과교육, 비교과, 그리고 blended 학습에서 학생 주도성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어, 분과로 지금부터 아, 들어가셔서 줌에서 어, 온라인상에서 회의를 진행하실 텐데요. 풍성하고 어, 진지한 대화가 오고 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어, 결국은 학생 주도성은 어, 같이 만들어가는 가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어, 실감하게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선생님들의 대화에 어, 모두가 행복한 웰빙이, 웰빙 이공삼공이라고 하는 목표로 아, 모두가 행복해지는 학교 교육으로 모두가 행복해지는 그런 사회로 가는 어, 첫 길이, 첫 단추가 되는 그런 포럼이 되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